저 지난달에 14만 원 썼고요. 그러니까 물론 세금이나 보험 뭐 이런 사업 관련된 거 빼고 순수 생활비가 14만 원이고 그 또 지난달에는 5만 원 나왔거든요.
총.
두 달 동안 생활비로 20만 원 쓴 거예요.
와.
과거에 약간 저처럼 엄청난 욜로족이었다고 들었거든요.
진짜 저 유튜브 하면서 맨날 듣는 말이 좀 꾸미세요 이런 말이거든요.
어, 어,
지쳐가지고요 이제.
너무 많이 해서 지쳤다고.
네, 너무 많이 지쳤어요.
<gasps> 어느 정도라서?
저는 그냥 월급을 그냥 화장품이랑 옷이랑 으로 썼다고 봐도 돼요.
어,
화장품 그 1층 브랜드 있잖아요.
네.
매장 브랜드. 거기에는 항상 시즌별로 한정판이 들어오거든요.
어, 맞아, 맞아.
저는 매니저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저기요 홀딩 좀 걸어주세요 딱 해가지고 아이라이너가 색깔별로 나와요.
어, 음,
초록색부터 파란색, 까만색 거의 한 5개 시즌별로 색깔별로 쭉 나오는데 그걸 다 샀어요.
어.
이런 펄 있잖아요.
와, 대박이다.
이거 안 쓰지 않아요?
못 쓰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그냥 좋은 거죠. 이걸 진열해 놨다는 거예요.
딱 보고 있으면은 뭔가 이렇게 뿌듯하고. 화장품만 collecting을 한 게 아니죠. 컵도 모았거든요. 저 스타벅스 MD.
아, 그거 빠지면 답도 없다는.
아니 왜 이렇게 다 시즌별로 자꾸 내는 거야?
<laughs> 이게 다 마케팅인 거야, 그러니까.
네. 근데 그 마케팅이 너무 좋았죠, 저는 예전에는.
음,
그러니까 예전에 20대 때는 내 능력으로 이렇게 뭔가를 크게 성취할 수 없으니까 물건을 사면서 단기적으로 내가 뭔가 성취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맞아.
월급이 너무 적으니까 이게 당연히 못 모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맞아.
이거 그냥 빨리 당장 사서 내 스트레스를 없애는 게 이게 더 급급했던 거예요.
음,
180만 원, 뭐 200만 원 이렇게 받을 때는 그냥 회사에서 월급이 꼬박꼬박 들어오니까 나는 회사 계속 다닐 거니까 나중에 모아야지 약간 이런 생각이었어요.
약간 안일함도 있었고. 근데 그게 어느 순간 딱 현타가 오지 않아요?
현타가 오죠.
<laughs> 어떻게 오셨어요?
사람들이 돈 모으려면 여행 가지 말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완전 반대로 여행을 떠나면서 사람이 바뀌었거든요.
음, 오,
제 삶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 여행이었어요.
음, 음.
딱 배낭 하나를 메고 하루에 한 25km에서 50km 정도를 걷는 여행을 한 달 정도를 했어요. 까미노, 스페인 까미노길이라고.
네네. 음,
제가 짐을 다 메고 계속 걸어다니는 여행이거든요.
음.
짊어지는 짐이 무거울수록 사람이 고통을 받아요. 사람들이 하루 딱 지나고 물건 다 버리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깨달아요. 아, 이 짐들과 물건은 나의 욕심이고 이 욕심이 나의 고통이다.
어, 어, 뭐야, 소름 돋아.
이 인생의 진리를 깨닫게 돼요.
어, 어,
이게 그냥 딱 와닿아요. 한 3주 정도를 걷고 바로 2년 동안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갔는데 외노자잖아요, 거기서.
음,
시골에서 맨날 닭공장에서 일하고 청소하고 이러는데 화장을 어떻게 해요? 하루에 한 14시간씩 일을 했거든요. 그걸 한 8개월, 7개월 동안 일을 했어요. 그리고 호주는 돈이 일주일에 한 번씩 들어와요. 월급이 아니라 주급이에요.
어, 주급으로,
그래서 돈이 모이는 게 이게 보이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 세상에서 제일 재밌고 돈이 모이다 보니까 이게 이자가 되게 많이 붙더라고요.
어,
10만 원, 20만 원 이렇게 막 붙으니까 오, 재밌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꾸밀 이유도 없어지고 그렇게 한 2년 정도가 지나서 다시 한국에 돌아왔는데 제 방에 있는 물건들을 보고 제가 정신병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음.
이건 정신병이었다.
그 화장품들을 보면서.
네. 왜냐면 그거 없이도 너무 잘 살았잖아요. 내가 왜 이렇게 이런 걸 샀지? 그래서 돌아오자마자 다 버렸어요. 모든 거를 진짜 몇백 킬로 다 버리고 그때부터는 물건에 질려가지고 다시는 이제 뭔가 갖고 싶지 않아요.
지금이라면 절대 그걸 안 사는.
아, 왜 사요?
<laughs>
그거 살 돈으로 청약적금 더 모았어야지, 멍청아!
진짜 현실적이다.
아, 차라리 그렇게 할 거였으면 차라리 차를 샀어야 돼. 태어나서 잘 배웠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 운전, 영어, 수영 이런 거거든요. Survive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차를 샀으면 어쨌든 차는 감가상각이 되긴 하지만 어쨌든 내가 운전이라는 스킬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어쨌든 내 자산이잖아. 그 화장품보단 낫잖아.
그쵸, 그쵸. 그치. <laughs> 화장품보단 낫지. 근데 그럼 지금은 그런 컬러들을 봐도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
아, 짜증나요 이제는.
<laughs> 자꾸 청약이 왔다 갔다 해.
마케팅에 놀아난데 젊은 시절.
저는 지금은 너무 당연하게 예를 들어서 집에 틴트 하나가 있다? 안 사요. 근데 예전에는 립스틱 정리함이 있었어요.
당연하죠.
총 층층별로 있는 거. 한 층에 10개씩 넣을 수 있는 거.
200개 정도는 있어야지 립스틱이.
댓글이 이런 게 있어요. 그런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시간도 있는 거다.
아니요, 전 그렇게 <laughs> 생각하지 않아요.
진짜요? 진짜요?
왜냐면은 사실 화장품을 뭔가 사고 collecting을 하는 게 나에게 투자했다고 보긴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그거는 그냥 약간 허세기가 충만했고 남들 눈을 신경 안 썼다고 생각했어요, 그때는.
<laughs>
그냥 내 만족을 위해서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사진 찍어서 이렇게 올리고 그러는 걸 되게 좋아했고 아무도 안 봤으면 내가 과연 사진을 찍었을까? 안 찍었을 것 같아. <laughs> 저 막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 막 이런 거 보여주고 아, 저 사람 많이 써봤으니까 그런 후회를 하는 거고 그런 게 다 필요했던 시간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맞아.
근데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했어야 됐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굳이, 그래, 과했어, 우리는. <laughs> 과했어. 굳이 립스틱 정리함까지 사는 건 오반 것 같아.
굳이 초록색 아이라이너까지는 좀 오바다.
맞아, 맞아. 사회 초년생? 이제 막 회사에 들어간 분들에게 해주실 말씀 같은 게 있다면?
저는 계약직으로 일한 기간이 되게 좀 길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안정적으로 어떤 직장인이 되면 그때부터 돈을 모아야지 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인생을 살아보니까 안정적인 때가 없어. 언제 안정적이야? 절대 안정적이지 않더라고요.
맞아, 맞아.
안정이요? 그런 거 없고요. 돈을 모으면 그때 안정이 생겨.
아, 맞아.
이게 돈 없을 때 퇴사하는 거랑 돈 있을 때 퇴사하는 거랑 기분이 다르더라고요.
네.
돈이 이렇게 있어 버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잖아요. 내가 화장품을 사는 게 내 꿈이 아니잖아. 내가 되고 싶은 게 화장품 사장이야? 돈이 있으니까 내가 꿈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예전에 그러니까 호주에 있을 때 사장님이 저한테 그러셨거든요. 돈은 너의 꿈이라고. 그게 뭔 소리야 했는데 예전에는 꿈을 이룬 다음에 나는 돈을 번다고 생각했어. 근데 돈이 있으면 내가 꿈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여행을 갈 수 있잖아. 내가 하고 싶은 게 여행인데. 제가 그동안 너무 바보 같았다. <laughs> 원래 취업을 하려고 했는데 아, 이대로 취업하기 뭔가 아쉽고 너무 일을 많이 해서 이제 일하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여행을 하다가 보니까 여행 유튜버가 됐어요. 근데 그것도 사실 유튜브 초기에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회사 때려치지 마라. 그러다 망한다. 근데 저는 유튜브만 했거든요. 근데 돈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거 떨어지면 뭐 다시 회사 가지 하다가 그냥 되게 편한 마음으로 유튜브를 막 한 거예요. 근데 잘 됐어요. 그 길로 이제 유튜버가 된 거예요. 한마디로 돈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그때도 돈이 없었으면 유튜브라는 일을 내가 할 수 있었을까? 지금 이게 직업이 됐지만 이 돈이 없었으면 저는 지금도 회사 다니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되게 이 돈 모으는 기간을 젊음을 낭비한다는 느낌으로 보는 시각들이 몇 명 있잖아요. 근데 난 반대인 것 같아. 돈을 안 모으는 젊음이 난 낭비라고 생각해.
맞아. 왜냐면은 20대가 돈을 잘 써봐야 어떻게 잘 쓰겠어? 제가 20대 때 쓴 돈에 되게 가치 있게 쓴 돈을 생각해보라고 하면 없거든요. 미니멀리스트가 되라는 게 아니라 이걸 한번 버려봐야 돼. 집에 있는 거를 내가 갖고 있는 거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서 좀 뒤어봐야 돼. 내가 내 스스로 싫어지는 경험을 한번 해야 돼요. 왜 이러고 살지? 진짜 약간 한심해 보이고 정신병 있어 보이고. 근데 그렇게 안 산 지 지금 한 6년이 됐잖아요. 모든 것에서 삶이 훨씬 쉬워요. 예를 들어서 옷이 너무 많을 때는 거기서 고르는 것도 일인데 물건을 하나 찾는 거나 가방을 싼다거나 짐을 싼다거나 이런 걸 하는 게 다 시간을 아낄 수 있고 정신이 그냥 딱 간결해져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사실 물건 사기 싫은 이유도 있고 누가 뭐 준다고 하면은 반갑지도 않더라고요.
산다 만다가 아니라 더 이상 내 방에 들이냐 안 들이냐로 구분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정신 차린 게 30살에 정신 차리고 지금 36이거든요. 그러니까 정신 늦게 차렸어요, 저도. 그러니까 여러분도 20대 분들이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늦지 않았어요. 굉장히 지금 정신 잘 차리고 계신 거고 지금 짠부님 같은 사람이 나 등장해가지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는 안 꾸미고 다녀도 자신감이 막 생긴다. 지갑에 있다, 내 자존감은. 내 통장에 있고.
김짠부.